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너를 보면 화가 난다. 미워서가 아니라 그놈의 정청 때문이야. 하나, 둘, 셋. 쌓인 정 지우려고 애를 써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하나, 둘, 셋. 쓰라린 상처 달래는 게 어디 너뿐이더냐. 하나, 둘, 셋. 사랑이야 지우면 되지 그놈의 정청 때문이야. 박수. 네, 저기서 오 나왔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듣는 귀가 좋으신지. <laughs> 아, 예. 자, 이 절. 이 절은 미치도록 화가 난대요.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미치도록 화가 난다. 너를 보고 있으면 얄미운 정청 때문이야. 둘, 셋. 정을 잡고 보는 내가 미워서 눈물이 앞을 가리네. 하나, 둘, 셋. 아픈 사랑 달래는 게 어디 너뿐이더냐. 하나, 둘, 셋. 마음이야 달래면 되지 그놈의 정청 때문이야. 그놈의 정청 때문이야. 박수. 좋아요.
어, 밑바닥에는 밑바닥에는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깔려있는 걸 알지만 순간순간 웃고 올라올 때가 있잖아. 바로 그 말이지.
너를 보면 화가 난다. 미워서가 아니라.
이렇게 해줘야 돼. 처음 시작을. 그런데 처음부터 너를 보면 이거는 싸우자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나 혼자 속으로 말하듯이
너를 보면 화가 난다.
이렇게 해줘야 돼. 처음 시작을 시작.
그러시네. 집에서 이거 잘한다. 신랑이, 신랑이 꼭 뭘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렇게 말해도 안 고쳐져. 어? 뭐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속으로 대놓고 얘기하면 싸움이 되니까 설거지하면서
보면 화가 난다. 미워서가 아니라 그놈의 정.
그놈이 중요해. 저를 봐봐. 그놈 이러면 안 돼. 그놈, 이놈, 저놈 하듯이 그놈의 정. 여기서 잘라. 시작.
그놈의 정.
여러분들은 거의 포기한 수준이야. 포기하지 마. 아직까지 희망이 있어. 그놈의 정. 잘라. 시작.
그놈의 정.
정 때문이야. 정 때문이야. 이야. 저, 제 얼굴 봐봐. 이야. 시작. 이야. 이를 갈듯이 이. 그렇지. 시작. 이야. 진성 씨 노래는 이런 부분들이 중요해요. 네.
쌓인 정 치우려고.
자, 여기서의 정은 쉬면 안 돼. 그래서 많이 틀려요.
쌓인 정
치우, 정을 한 다음에 바로 치우를 붙여야 돼. 시작.
쌓인 정 치우.
한 번 더 시작.
쌓인 정 쌓인 정 쌓인 정 쌓인 정 치우려고
일 조 시작. 이 조 시작. 삼 조 시작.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쉬면 안 된다. 별표.
애를 써봐도 눈물이
앞을 묶어주고
가리네
가리네 이런 데서 감정이 들어가는 거야. 시작. 다 자고 있는 것 같아. 고개를 끄덕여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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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작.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야 돼. 자, 일단 여기까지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시작.
널 보면 화가 난다. 미워서가 아니라.
숨쉬고.
그놈의 정, 정 때문이야.
하나, 둘, 셋.
쌓인 정 치우려고 애를 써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자, 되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 목소리를 가볼게요. 하나, 둘, 시작.
너를 미워
에이,
그놈
좋았어요. 하나, 둘, 셋.
쌓인
늦었어.
눈물이 앞을 가리네. 제가 거기 잡은데 늦은 점, 늦은 분들 있죠. 쌓인 정 치우가 아니라 쌓인 정 치우 바로 들어가야 돼. 다시 한번 삼 조 시작.
쌓인 정 치우.
그렇지. 이 조 시작.
쌓인 정 치우.
그렇지. 정을 하고 빨리 치워. 삼, 일 조 시작.
쌓인 정 치우.
려고 애를 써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쓰라림부터 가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쓰라린 상처 달래는 게 어디 너뿐이더냐. 하나 둘 셋. 사랑이야 지우면 되지 그놈의 정, 정 때문이야. 좋습니다. 쓰라린 상처, 첫자를 상처 이렇게 달래지 말고 어떻게 한다? 처 시작. 어, 어, 이렇게 가야 돼. 꼬랑지가 길게 가서 바로 달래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조금 더 애틋하고 애절해져요. 쓰라린 상처 달래는 게 달래는 게 시작.
달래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계속 똑같잖아. 달래는 게 뭘 달랠 건데 내가 달래면 줄 줄 알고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이제 보세요. 달래는 게 여기서 는 게 요거를 잘해줘야 돼. 시작. 아니, 다른 걸 하지도 말고 는 게 요거를 해봐. 시작. 그렇지, 잘했어. 여기를 잘 달래줘야 돼. 그래서 달래는 게 어디 어디 이 몇 번? 세 번. 어디 이, 이 가운데다 두 개를 넣어서 세 개를 해준다. 어디 너뿐이더냐 사랑이야. 여기가 중요해. 시작. 사랑이야. 여러분들은 사랑이야 이렇게 갔잖아. 여기를 짜야 돼요. 아주 그냥 어? 오이지를 짜듯이 어떻게? 쫙 짜. 제가 오이지에 어, 저희 남편이 오이지를 좋아해. 오이지 무친 거 있잖아. 제가 다른 건 못해도 그거 하나는 잘해. 그래갖고 오이지를 어떻게 하냐면 짜는 걸 잘해야지 오이지가 아작아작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김밥을 말듯이 거즈를 딱 말아가지고 쫙 짜잖아요. 그러면 막 물이 쫙 잘 나와. 사람은 안 나오는데 거기는 물이 잘 나와. 그래서 <laughs> 그러면은 진짜 아작아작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짤 때 대충 사 이러면 안 짜져.
사 이렇게 짜야 돼. 시작. 사. 그렇지. 그래서 사랑이야 앞뒤로 짜죠. 시작. 사랑이야 지우면 되지. 시작. 지우면 되지 그놈의 정, 정 때문이야. 노래 끝나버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쓰라린부터 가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쓰라린 상처 달래는 게 어디 너뿐이더냐. 짜준다. 시작. 사랑이야. 좋았다. 지우면 되지 그놈의 정 때문이야. 잘한다. 박수. 우. 어. 자, 그럼 이제 이 절로 연결해 볼게요. 에헤. 똑같습니다. 그런데 미치도록 이 한 줄의 음정이 좀 달라져요. 잘 들어보세요. 둘, 셋. 미치도록은 안 올라가고 같은 음 들어보겠습니다. 미치도록 화가 난다. 너를 보고 있으면 얄미운 정, 정 때문이야. 하나 둘 셋. 정을 자꾸 보는 내가 미워서 눈물이 앞을 가리네. 하나 둘 셋. 아픈 사랑 달래는 게 어디 너뿐이더냐. 둘 셋. 마음이야 달래면 되지 그놈의 정, 정 때문이야. 하나 둘 셋. 그놈의 정, 정 때문이야. 박수.